지금 어떤 길이냐면은 요런 길 가고 있어요. 요런 길. 산 중턱에 올라온 것 같거든요. 길이 없어. 어디야, 여기야? 빨 길 막혔어. 개새끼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일단 출근은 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저녁 아홉 시 칠 분이고 어, 어제랑 비슷한 시간대에 나왔죠. 그래서 일단 콜 있으면 바로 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지만서도 부천 원정동 이만 원 떠있고 약대동 이만 원 떠있고 한데 가고 싶은 콜은 아니어서 일단은 패스하고 계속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어, 소사본동이 떴네. 아, 근데 티맵은 이게 한번 하면은 이걸 사 초까지 기다렸다가 눌러가지고 이제 새로 고침을 해야 돼가지고 거의 못 잡는 것 같아요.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 어제도 매출을 구만 원까지밖에 못 찍고 오늘은 또 얼마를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막상 회사를 이제 그만두고 대리가 전업으로 된 상황에서 이거를 생활을 유지를 하려면은 진짜 한 달에 사오백원 벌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하루 십만 원씩 해가지고 한 달 꼬박 쉬지 않고 나가야지 삼백에서 한 삼백오십 되지 않을까 <laughs> 싶은데 진짜 걱정이 많아요. 지금 아까 제가 대출 받아놓은 것들을 한번 싹 정리를 해봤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대출이 중도금 대출이랑 이것저것 포함해가지고 한 오억 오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또 이 뭐 이자가 얼마 발생을 했네 막 그런 문자 메시지가 또 날라왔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보면서 어, 낮에 회사를 가야 될까? 이 생각이 <laughs> 오늘 또 엄청 많이 들었어요. 이제 내일부터는 또 주말이어가지고 또 열심히 해서 하루 이십만 원씩 벌면 또 그 생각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아, 또 내일 또 비 온다고 하는데 날씨는 한번 볼까 오랜만에. 지금 날씨가 금 오십 퍼센트, 토 구십 퍼센트, 일요일 칠십오 퍼센트, 월요일 칠십 퍼센트. 비가 계속 올 것 같네요. 일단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지금 아홉 시 구 분이고 계속 좀 기다려봤다가 첫 콜 잡으면 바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잡았습니다. 지금 아홉 시 이십오 분이고, 아, 가정동 루원시티 들어가는 건데 가격은 총 삼만 원이에요. 별로 안 가고 싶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또 어제 데자뷰 되는 것 같아서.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그 제이디에스피 여기 회사 앞으로 가면 될까요?
아, 네네.
예, 사장님 혹시 예.
세로 간판으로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예, 사장님 혹시 트렁크에 퀵보드 실을 수 있을까요?
아, 네, 가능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한 십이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에 가서 전화드릴게요.
사장님 조심해야 돼요.
삼만 원이면 일단 가정동 갔다가 성남 내려와가지고 또 청라 돌아다니다가 어떻게 집에 오던지 하겠지. 어제 같은 일은 안 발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매출 일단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목표 잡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네, 지금 시간은 열 시 십 분이고 여기 가정동 루원시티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콜은 대부분 연희동에서 많이 떠있네요. 옥길동 삼만 원, 그 다음에 송도동 삼만 원, 그 다음에 가정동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나가가지고 콜 좀 보고 다시 잡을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 위치가 좀 애매한 곳이어가지고 빨리 나가가지고 일단 좋은 곳으로 먼저 가고 싶습니다. 흑석동이 삼만 원 가는 게 맞을까? 여기 청, 서구청 가정동에서 청, 흑석동까지 삼만 원? 모르겠다. 삼만 오천 원이면 가고 싶은데 벌써 <laughs> 그냥 주는 대로 가겠다, 주는 대로 가겠다 <laughs> 그 얘기를 그렇게 수도 없이 해놓고는 나와서 또 오천 원 때문에 안 잡고 뭐하고 또 나가가지고 또 시간 버리고 뭐 어떻게 되겠지. 일단 다음 콜 잡으러 좀 올라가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하 삼 층이라 빨리 올라가고 싶어요. 공기가 답답해. 음. 아, 네, 콜 바로 잡았습니다. 열 시 이십 분이고요. 지금 심곡동에 있는 청양골에서 심곡동 경유해서 송도 아트인 푸르지오 아파트까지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일단 전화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청양골 이쪽으로 가면 될까요?
어, 청양골 주차장에 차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혹시 트렁크에 킥보드 실을 수 있을까요?
아, 아 잠시만요. 청, 그 청양골 주차장에 차 있고요.
예.
킥보드 실을 자리 있고요.
예.
그 차 키를 차에다 넣, 넣어놓고 지금 금별맥주에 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경유로 불렀거든요.
어, 그러면은 잠깐만요. 제가 가야 되는 건 청양골에 가서,
그 그냥 그 주차장 청양골에 올라가면 주차장 바로 옆에 그 주차장이 있어요. 거기에 그 차가 있습니다. 검은색 그 카니발.
예, 검은색 카니발이요.
그, 예, 예, 그거 한 대밖에 없어요.
예, 그거를 타고 제가 금별맥주로 가야 되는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금별맥주는 어디쯤에 있나요?
서구청점이거든요. 그, 어, 그, 거기 경유지로 해가지고 올려놨어요.
아, 그러니까 예, 거기를 갔다가 그러 예.
예, 서구청 쪽에 있는. 예, 예, 여기 오셔서 전화 주시면 바로 내려가서 섞어서 그,
아, 아, 예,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 청양골 앞에 가서 검은색 카니발 차 번호 어떻게 될까요?
근데 차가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카니발 검은색.
아, 차가 그거밖에 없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거기에 트렁크에 킥보드 실어가지고 금별맥주로 모시러 가겠습니다.
운전석에 차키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되게 희한한 경유네요. 먼저 탁송을 해서 손님 있는 데로 가는 게 경유였어요. 저는 또 심곡동에 있는 다른 데 어디 이상한 데 경유했다가 송도 가는 줄 알았는데 뭐 이거면 나쁘지 않죠. 최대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사만 원이에요. 열 시 이십이 분입니다. 아, 가격이 좋은 데는 이유가 있었어. 완전 산길에 지금 비포장도로여가지고 킥보드를 탈 수가 없어요. 아, 진짜 길 지금 보이시겠죠? 아이고. 어. 아, 지금 이런 길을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길 맞아 여기? 어, 길이 없어. 어디야, 여기야? 이게 길이라고? 아, 지금 내비는 여기 맞다고 뜨는데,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길 맞아 이거? 아니, 아, 죽겠네 진짜. 아, 진짜. <laughs> 아, 아, 저기 큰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나 여기 진짜 잘못 온 것 같은데? 이게 길이라고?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아직도 삼백 미터 넘게 남았는데 이런 길 어떻게 삼백 미터를 더 가?
너무한다. 아니 이게 이런 데에서, 아, 숨차. 말도 못하겠어. 지금 요것도 도로라고 지금 내비가 길을 알려주는 것도 나 너무 웃기고. 아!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내가 길을 죽겠네 진짜. 그냥 이백 미터 돌아가면 큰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밤에 산을 탈 줄은 나 몰랐다 진짜. 아, 조명도 없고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카메라가 좋아서 그런지 계속 카메라 자랑만 하는데 제 얼굴이 나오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지금 어떤 길이냐면은 요런 길 가고 있어요. 요런 길. 산 중턱에 올라온 것 같거든요. 추가 요금 더 받아야 돼 이거. 아우 숨차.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여기서 좌회전이 어딨냐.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 오 씨발 깜짝이야. 물탱크구나. 텐트인 줄 알았네. 아, 지금 너무 위험해가지고 킥보드 잡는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길 막혔어. 개새끼들. 아, 짜증나. 새끼리 있을라나? 이게 뭔 개, 개지랄이냐 이게. 아, 새끼리 있다. 다행이다. 아, 새끼리 있어도 이게 뭐야. 아, 아, 아. 개씨발. 개같네 진짜. 씨발 큰 도로로 올걸 처음부터. 백 미터 돌아가는 거 아끼겠다고. 씨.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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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로 나왔어요. 지금 숨차서 죽겠습니다. 지금 산 정상에 올라와가지고 내려가는데, 아, 너무 힘들다 진짜. 빨리 가볼게요. <laughs> 욕해서 죄송합니다. 여기 나와요 근데 지금. <laughs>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진짜로. 지금은 송도 아트윈 푸르지오라는 아파트에 손님 내려주고 나오는 길입니다. 아까 그 산 타가지고 지금 땀을 뻘뻘 흘린 것 같은데 옷도 다 젖은 것 같고 지금 내가 지금 <laughs> 킥보드 꺼내다 봤는데 킥보드에 풀 같은 게 엄청 많이 껴있어요. 브레이크에 흙도 엄청 밟은 것 같고, 아 피곤해 벌써 그 산 타가지고. 영상에는 편집이 많이 됐는데 실제로 산을 <laughs> 내가 얼마나 진짜 욕을 하면서 그렇게 올라간지 모르겠다. 손님이 뭔가 그래도 좀 고생했다라는 얘기를 한마디라도 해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예 없었고 그냥 좀 진상 손님이었어요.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산부인과에 앉는 그 자세? 그 <laughs> 엠자라고 해야 되나? 그 자세로 갑자기 앉더니 할아버지였는데 갑자기 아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배가 아프지 하면서 갑자기 방귀를 똥방귀를 계속 막 뿡뿡뿡뿡 껴대가지고 아 그것도 짜증났고 그냥 전반적으로 다 실패한 것 같습니다. 콜도 없어요. 지금 뭐 뜨는 것들은 전부 다 저기 옥련동 이쪽에서 뜨는 것들이어가지고 다시 또 저기까지 넘어갈 생각하니까 되게 막막하네요.
여기 홀리데이 여기 호텔 저번 주엔 여기서 저기 어디냐 향남 가는 거를 육만 원에 잡아가지고 되게 신나게 나갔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그런 기적까지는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콜들은 전부 다 삼 점 일 킬로미터, 삼 점 구 킬로미터 전부 다 동춘동이랑 저기 연수 옥련동 쪽에서 뜨는 것들이네. 그것도 심지어 저기 송도 안으로 들어오는 콜들이고. 일단은 마음을 좀 추스리는 휴면 시간을 갖고 다시 콜을 잡던가 아니면은 저기 옥련동 쪽으로 넘어가든지 동춘동 쪽으로 넘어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누가 그랬죠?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마음이 꺾여버린 것 같습니다. 아까 산을 너무 <laughs> 열심히 타가지고 마음이 꺾인 것 같아. 그것도 그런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콜이 지금 두 개가 떴었거든요. 하나는 부평 가는 거 만 오천 원이었고 송도에서 부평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성남 가는 거 삼만 원짜리가 하나 떴었는데 누가 또 금세 채가더라고. 사실은 성남 삼만 원이면은 아, 안 좋지. 안 좋은데 그래도 나가는 게 맞다고는 보는데 아 그냥 마음이 꺾였나 봐요. 가기가 싫어. 지금 계속 띠리링 띠리링 움직이는 거는 전부 다 저 뭐냐 송도 라마다, 동춘동, 옥련동 다 이쪽에서 뜨는 것들이어가지고 여기 근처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 근처에 뭐라도 하나 있으면은 무조건 타고 나가야겠다라고 굳게 마음을 먹었으나 부평 만 오천 원은 에바지. 차마 갈 수가 없었어요. 아 뭔가 뭔가 당한 것 같아 오늘도. 아직 매출 칠만 원밖에 못 해가지고 <laughs> 오늘도 구만 원 하고 끝날 필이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잠깐만 좀 쉬었다가, 진짜 잠깐만 쉬었다가 저기 어제처럼 다시 옥련동 쪽 넘어가서 거기서 콜 잡고 논현이나 서창 갔다가 또 왔다 갔다 하는 방향으로 해야겠습니다. 아 주말에 비도 온다는데 지금 이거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네. 오늘 매출 많이 올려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오늘도 먹고 살기 진짜 힘드네요. <laughs> 저기 넘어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어제 기다리던 동춘동 라마다 호텔 근처인데 안 들어가려고 그랬거든요. 송도는 어떤 콜이 떠도. 근데 사만 원을 찍어주네. 가야지 뭐. <laughs> 여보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그 삿포로 앞으로 가면 될까요?
네. 네, 삿포로 뒤에 그 주차장이 있는데요.
예.
언제쯤 오시?
아, 예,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사장님 혹시 트렁크에 킥보드 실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자리 없어요.
자리가 없어요?
네.
아, 예.
앞자리는 가능한데,
앞자리에 실어도 괜찮으실까요, 그러면은?
아, 그, 저, 그러면 다른 분으로 저- 다시 전화.
아, 예, 알겠습니다. 바꿔드릴게요. 네. 킥보드에 비애네요. 일단은 다른 콜을 다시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송도를 사만 원에 찍어줬는데 킥보드 때문에 못 간다니. 진짜 너무너무 아깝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송도 팔공구도 아닌 육공구를 내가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죠. 다시 기다렸다가 또 만 오천 원 받고 저기 논현동이나 어디 들어가겠지. 아, 어제 왔던 자리인데 영종도 사만 원 갈까? 아니야.
<laughs> 어디든지 가겠다라는 마인드는 열 시까지야. 열 시까지. 동춘동 현대 일 차 만 오천 원. 좀 더 서쪽, 서쪽으로 가고 싶은데, 아, 저기서 기다릴 때는 신천동이랑 이런 것도 많이 보이더만 여기 오니까 하나도 안 보이네. 미산동 이만 이천 원? 가야 되나? 미산동 똑같긴 한데 신천 가나 미산 가나 이 킬로미터밖에 차이 안 나고. 근데 가격이 마음에 안 들어요. 좀 기다려보죠 뭐. 미산동 이만 칠천 원. 안돼, 뺏겼나봐. 안 눌려. 정보가 변경됐다고 하는데, 아, 제발 미산동 다시 주세요. 미산동을 이만 칠천 원이면 갈만한데 뺏겼어. 또 어제 왔던 그 자리인데. 방금 전에 저 여기 동춘동 넘어오면서 셔틀이 송도로 한 두 대, 세 대 들어간 것 같거든요. 또 조금 있으면은 저기서 가서 이제 기사님들 엄청 싫어 올 텐데. 어제 왔던 그 자리에 그대로 왔다. 여기는 동춘동의 숙성도라는 가게 앞입니다. 어제도 여기서 기다렸었는데 오늘도 여기 없네. 좀 기다려보고 마음을 좀 가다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삼 분이고요. 서창동 가는 거를 이만 오천 원에 잡았습니다. 옥련동 현대 일 차 찍고 가는 건데 경유지 있지만 그래도 서창 가서 이제 거기서 다시 저희 신천동까지 이동하는데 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 킥보드 타고 가서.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예, 그 청원 아구찜 앞으로 가면 될까요?
네, 청원 아홉 시 앞에 오시면 돼요.
아, 예, 사장님 혹시 트렁크에 킥보드 실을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십 분 내로 도착해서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 거는 오케이. 어제랑 비슷하네요. 어, 오늘 처음 콜 얼마였지? 처음 콜이 이, 삼만 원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사만 원이었고 지금 거 이만 오천 원이니까 어제보다 낫네. 어제는 구만 원이었고 오늘은 구만 오천 원. <laughs> 일단 서창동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사 분입니다. 네, 지금은 시간이 열두 시 삼십팔 분이고 서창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애초에 서창동 도착을 할 때는 그냥 집까지 킥보드 타고 복귀한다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딱히 콜이 뜰 거라는 기대도 안 했지만은 진짜 쥐죽은 듯이 조용한 동네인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저희 집 근처인 신천역까지는 대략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킥보드 타면 십 분이면 가요. 생각보다 그렇게 뭐 먼 거리가 아니어서 마음 편하게. 어제도 나 여기 킥보드 타고 지나가던데, 그지? 어제도 논현에서 킥보드 타고 복귀했으니까. <laughs> 어제도 여길 지나갔는데 오늘 또 지나가네. 아직 시간이 열두 시 삼십구 분 밖에 안 됐으니까 저기 신천동 쪽으로 넘어가서 거기서 이제 동네 삥바리 콜들 있으면은 그런 거 만 오천 원, 이만 원짜리 계속 주워가지고 매화동 갔다가 미산동 갔다가 킥보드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집 근처에서 안전하게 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또 아주 아주 좋은 가격에 뭔가가 또 뜨면은 움직일지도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지금 그러고 싶지가 않네요. 아까 산 타다가 무릎을 삐끗했는지 다리가 아파요. <laughs> 아, 그 산은 진짜 옛날에, 지금도 이런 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막 삼계, 오릉, 삼곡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뭐 상계동, 중계동, 하계동이랑 이제 릉 들어가는 동네들, 그 다음에 곡 들어가는 동네들, 막 자곡동, 세곡동 막 발달하기 전에는 여기 들어가면 무조건 죽는다고 가지 말라고 했던 곳인데 하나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골! 골 <laughs> 들어가는 데는 들어가면은 아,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 장수에 뭐 마니골 이런 거 생각했었는데 아까 거기 뭐 무슨 동이었지? 청양고추 같은 이름이었는데 청양, 청양골인가? 아, 거기 가가지고 지금 무릎이 너무 아파. 아까 거기 산 타가지고. 아, 일단 바로 서창 쪽으로 넘어가, 아니 서창이란다. 저기 신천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한 시 팔 분이고 아까 한 십오 분, 이십 분 전쯤에 여기 도착해가지고 동네 분위기 좀 보면서 잠깐 쉬고 있었는데 콜이 안 뜨네요. 주변에 기사님은 마흔아홉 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콜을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어, 오늘 매출 구만 오천 원이죠. 처참합니다. 오늘도 진짜로 장비 기사인데 십만 원을 못 찍었다는 게 너무 처참해요. 이게 현실인가 싶기도 하고 뭐 이만 원짜리 뭐 다섯 개 탔다 이 생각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 그냥 동네 콜 하나만 뭐 만 오천 원이든 이만 원이든 딱 하나만 더 하고 싶은데 지금 아예 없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아니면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동네에서 동네 가는 거, 신천동에서 은행동 가는 걸 잡았습니다. 여긴 어디야? 더 파티오프 지하가 어디야? 아, 그래서 잡아서 다행이다. 일만 원 했네. 십일만 원. 이거까지 하면 이거 하고 하나만 더 했으면 좋겠다. 욕심이겠지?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예, 그 더 파티오프 지하로 가면 될까요?
네, 얼마나 걸리세요?
아, 예, 한 칠 분 정도면 도착하는데 사장님 혹시 트렁크에 킥보드 실을 수 있을까요?
트렁크는 안 되고 뒷자, 트렁크 꽉 차 있어가지고 뒷자리.
아, 예, 뒷자리에는 실을 수 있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가서 전화드릴게요.
네, 천천히 오세요. 네.
네. 아, 요즘에 이거 킥보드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 보이는데 그냥 나도 외발휠로 가야 되나 이 생각이 요즘 많이 드네요. 근데 외발휠 가면은 아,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외발휠 타는 기사님들 진짜 존경하는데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그건. 일단은 동네 만 오천 원짜리 삥콜이긴 하지만은 감사하게 생각하고 빨리 하나 더 타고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한 시 이십구 분이고 방금 만 오천 원짜리 콜을 마쳤습니다. 요즘에는 열두 시가 넘으면은 그냥 집 근처에서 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삥 타는 게 제일 맘 편해. 어디 가서도 뭐 집에 못 가는 걱정하고 뭐 트루카 타야 되나, 트루카 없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도 할 필요도 없고, 집 근처에서 딱 신천동, 대야동, 미아, 미산, 그 다음에 저기 옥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끊어가지고 가는 게 제일 마음 편한 것 같아요. 요즘에 보면은. 어쨌든 킥복이 가능한 거리고 가격도 사실 뭐 똥콜이긴 똥콜인데, 근데 시간 대비 이렇게 삼십 분 단위로 만 오천 원짜리 두 개 타가지고 삼만 원 하는 게 낫지, 지금 괜히 뭐 삼만 원에 수원 잡아가지고 가면은 또 돌아오려면은 수원에서도 돌아오기 생각보다 힘들어. 일단은 다음 콜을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사람들이 좀 있네요. 시간이 일러서 그런지. 네, 지금 시간은 한 시 삼십팔 분이고 다시 신천동 아까 앉아있던 자리 근처로 왔습니다. 아, 예전에는 저도 이제 만 오천 원, 이만 원짜리 콜을 그렇게 많이 안 받거든요. 뭐 지금이야 뭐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 오천 원, 이만 원짜리 콜 뭐 조그만한 것들 타는 게 좀 막 손해본다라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어. 어차피 이십 분, 삼십 분 걸리는 건 똑같은데 이거를 그냥 좀 좋은 가격 받고 좀 더 멀리 가는 게 더 낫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뭐 대리 기사님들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조금만 시간 늦기 시작하면은 지금도 신천동에서 막 계양 갈 사람, 어디 갈 사람, 어디 갈 사람 해가지고 카카오에다가 뭐 픽업 요청이라든지 이런 거 되게 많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기사님들이 지금 여기 신천동에 마흔여섯 명이 기사가 있다고 뜨는데, 요 기사님들이 요 만 오천 원 받고 요 동네 삥 타는 거를 죽기보다 싫어해. <laughs> 그거 갔다 오는데 최소 삼십 분은 걸릴 거고, 그 사이에 자기가 탈출할 수 있는 콜은 아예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경쟁력이 있죠, 저한테는. 만 오천 원짜리 콜이. 그냥 여기서 뭐 이만 오천 원 받고 안산 가는 게 뭐 당연히 더 좋다면 더 좋기야 하겠지만은, 근데 요 안에서 그냥 요 안에서만 노는 게 어떻게 보면은 심적인 안정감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것도 잘 될 때 얘기지. 진짜 잘 될 때는 내가 한 시간 동안 요 안에서 삥만 타가지고 만 오천 원짜리를 세 개를 탔는데, 그때는 또 어, 지금 멀리 갈 필요 없네, 차라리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차라리 낫겠는데? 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한 이십 분, 삼십 분 죽어있다가 보면은 결국에 한 시간에 만 이천 원 벌었고 뭐 이꼴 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집 근처라는 게 굉장히 큰 위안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시 삼십구 분인데 조금만 더 기다려보다가 뭐 두 시까지 없으면은 그냥 이대로 들어가가지고 저도 할 거 하고 게임 한번 하고 뭐 술 한잔 마시고 막 그러고 잘 것 같아요. 미리 오늘 영상 마무리 엔딩을 찍자면은 그냥 그날그날 진짜 운빨 게임이다 라는 게 진짜 새삼스럽게 느껴지네요. 내일은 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주말까지 포함해가지고 월요일 화요일까지 뭐 강수 확률이 되게 높던데, 안전하게 일단은 비 안 오면은 운행할 수 있는 방향으로 방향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